안녕하십니까. 오늘 아침에는 예언의 신 시대소망 427페이지에서 429페이지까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께 설명을 요구하지는 않았다. 장래에 관한 예수의 말씀은 그들의 마음을 슬픔으로 충만하게 하였다. 그들은 장래에 관한 계시를 더 이상 원하지 아니하였는데 이는 저들이 그 묵시의 성취가 결코 이루어지지 않을지도 모른다고 믿었기 때문이었다. 평지에 있던 사람들은 예수의 모습을 보자 뛰어와 그를 맞고 존경과 기쁨을 나타내면서 그를 영접하였다. 그러나 주의 예리한 눈은 그들이 큰 곤경에 빠져 있음을 식별하셨다. 제자들은 낭패를 당하고 있는 듯 하였다. 바로 조금 전에 그들에게 실망과 수치를 안겨주었던 한 사태가 벌어졌었다. 그들이 산기슭에서 기다리고 있는 동안에 한 아버지가 자기 아들을 그들에게 데리고 와서 그를 괴롭히는 벙어리 귀신에게서 구원받게 해달라고 하였다. 12 제자를 내보내어 갈릴리 온 지방에 복음을 전하게 하셨을 때에 제자들은 부정한 영들을 눌러 그들을 내쫓을 권세를 받았었다. 그들이 강한 믿음을 가지고 나갔을 때 악령은 그들의 말에 순종하였다. 이제 그들은 괴롭게 하는 영에게 그 피해자에게서 떠나가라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였으나 사귀는 그의 능력을 더욱 과시함으로써 그들을 조롱할 뿐이었다. 왜 저희가 참 패배하였는지 설명할 수 없었던 제자들은 저희 자신과 주님께 수치를 가져왔다고 생각하였다. 그리고 군중 속에서는 제자들에게 수치를 주기 위하여 이 기회를 최대한으로 이용한 서기관들이 있었다. 그들은 제자들의 주위에 몰려와서 질문을 퍼부으면서 제자들과 그 선생이 사기꾼임을 증명하려고 하였다. 랍비들은 제자들과 그리스도께서 정복할 수 없는 악령이 여기 있다고 의기양양하게 선언하였다. 백성들은 서기관들 편을 드는 기세였고 경멸과 조롱의 감정이 군중들 가운데 팽배했다. 그러나 갑자기 비난의 소리가 그쳤다. 예수와 세 제자들이 가까이 오는 것이 보였으며 사람들은 급변된 마음으로 그들을 맞으러 돌아섰다.
하늘의 영광과 접촉한 밤의 형적이 구주와 그 제자들에게 남아있었다. 그들의 얼굴에는 보는 자들을 두렵게 하는 빛이 서려 있었다. 서기관들은 무서워 뒤로 물러선 반면에 백성들은 예수를 환영하였다. 구주께서는 마치 일어난 모든 일을 보시기라도 한 것처럼 논쟁하는 장소에 오셔서 서기관들을 응시하면서 너희가 무엇을 저희와 변론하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러나 조금 전까지 그토록 대담하고 도전적이던 음성이 이제는 잠잠하였다. 온 회중이 조용해졌다. 이때에 고민하는 한 아버지가 군중을 뚫고 나와 예수 발 앞에 엎드려서 그가 고난당한 일과 실망한 이야기를 모두 고하였다. 그는 선생님, 벙어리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나이다. 귀신이 어디서든지 저를 잡으면 거꾸러져 가는지라 내가 선생의 제자들에게 내어 쫓아달라 하였으나 저희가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라고 말하였다. 예수께서는 겁에 질린 둘러선 군중과 트집을 잡는 서기관들과 당황한 제자들을 돌아보셨다. 그는 각 사람의 마음속에 있는 불신을 뚫어보시고 슬픔에 찬 음성으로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를 참으리요 하고 부르짖으셨다. 그런 후 비탄에 빠진 아버지에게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고 분부하셨다. 아이를 데려왔다. 구주의 눈이 그를 보자 악령은 고통으로 경련을 일으키게 하면서 그를 땅에 쓰러뜨렸다. 그는 쓰러져 뒹굴고 거품을 내며 무서운 비명을 발하였다. 생명의 임금과 흑암의 권세의 임금이 다시 전장에서 대면하였다. 그리스도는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케 하시는 그의 사명을 성취하시기 위해서요. 사단은 자기가 사로잡은 자를 그의 지배 아래 장악하기 위해서였다. 눈에 보이지 않는 빛의 천사들과 악한 천사들의 무리가 이 싸움을 보려고 가까이에 몰려오고 있었다. 예수께서는 잠시 동안 악령이 그의 능력을 발휘하도록 허용하셨는데 이것은 보는 자들로 바야흐로 있을 구원을 이해할 수 있게 하시기 위함이었다. 군중은 숨을 죽이고 쳐다보았고 아버지는 희망과 공포가 엇갈리는 고민 가운데서 지켜보았다.
예수께서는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하고 물으셨다. 아버지는 여러 해 동안 고통당한 이야기를 한 후 더 이상 견딜 수 없다는 듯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하고 부르짖었다. 지금도 그 아버지는 하실 수 있거든 하면서 그리스도의 능력을 의심하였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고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그리스도에게 능력이 부족한 것은 아니었다. 아들이 낫는 것은 아버지의 믿음에 달린 것이다. 아버지는 눈물을 쏟으면서 자신의 연약함을 깨닫고 그리스도의 자비에 전적으로 맡기면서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라고 부르짖었다. 예수께서 괴로워하는 아들을 돌아보시면서 벙어리 되고 귀먹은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고 말씀하셨다. 그는 소리를 지르며 필사적인 몸부림을 쳤다. 사귀는 나갈 때에 그의 피해자의 생명을 갈기갈기 찢으려는 듯이 보였다. 그 후에 소년은 누워서 움직이지 않고 겉보기에는 죽은 것 같았다. 죽었다! 그 사람 무리들은 수군거렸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손으로 그를 잡아 일으키셔서 심신이 완전히 건전하여진 그를 아버지에게 인계하였다. 아버지와 아들은 그들을 구원하신 분의 이름을 찬양하였다. 무리들은 하나님의 위엄을 놀라워하는 반면에 패배를 당하여 풀이 죽은 서기관들은 화를 내면서 돌아갔다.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시옵소서. 죄에 눌린 얼마나 많은 영혼들이 그 기도를 반복하고 있는가. 그리고 동정이 많으신 구주께서는 이 모든 사람들에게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고 대답하신다. 우리를 하늘과 연결시키고 흑암의 권세와 겨루어 싸울 힘을 주는 것은 믿음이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죄악적인 특성을 정복하고 아무리 강력한 시험이라도 모두 대항할 수 있는 방도를 그리스도 안에 준비하셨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은 믿음이 부족하다고 생각하므로 그리스도에게서 떨어져 있다. 이런 사람들은 저희의 어쩔 수 없는 무가치함을 가지고 긍휼하신 구주의 자비에 전적으로 자신을 맡기도록 하라. 자기를 보지 말고 그리스도를 쳐다보라. 사람들 가운데 거니시면서 병든 자를 고치시고 사귀를 내쫓으신 그리스도께서는 오늘날에도 역시 능력 있으신 구속주이시다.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온다. 그렇다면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어 쫓지 아니하리라 하는 그의 약속을 굳게 붙잡으라. 그의 발 아래 몸을 던지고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당신께서 도와주소서 라고 부르짖으라. 그대가 이렇게 하는 동안에는 결코 멸망할 수 없다. 결코 그럴 수 없다. 짧은 시간 동안에 사랑받은 제자들은 영광과 치욕의 양극단을 보았다. 그들은 인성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변화하는 것과 사탄의 모양으로 전락된 것을 보았다. 제자들은 예수께서 그 가장 괴롭고 몸소리 나는 장면, 곧 찌그러진 얼굴을 하고 인력으로는 고칠 수 없는 고통의 경련으로 인하여 이를 가는 마귀 들린 소년을 만나기 위하여 하늘의 사람들과 얘기하시고 빛나는 영광 중에 들린 음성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선언을 받으신 산에서 내려오시는 것을 보았다. 그리고 불과 몇 시간 전에는 경탄하는 제자들 앞에서 영광을 받으시며 서 계시던 이 능력 있는 구속주께서 땅 위에서 뒹굴고 있는 사탄에게 희생된 자를 일으키시려고 몸을 굽히시고 그를 건강한 심신으로 회복시켜서 그의 아버지와 가정에 돌려주신 것이다. 그것은 아버지의 영광으로 오신 거룩하신 분께서 잃어버린 자를 구원하기 위하여 몸을 굽히시는 구속에 대한 실물 교훈이었다. 그것은 또한 제자들의 사명을 대표하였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읽어드렸습니다.